기만, 배신, 짙은 안개가 깔리고 진상은 헤아릴 수 없는 허상 속에 숨어있네. 찾았다.
이 뭔 개소리야!
운명의 사람. 그리고 난 비비안이야. 만나서 반가워. 좋아. 계약 성립이군. 잘 생각했어. 난 시원시원한 사람이 좋아. 파이토님, 사인해 주실 수 있나요? 내 최애 파에톤님도 공동에선 못 싸우시거든. 그래, 뉴에리두 최고의 로프꾼 파에톤님 말이야. 너 설마 그분 싫어해? 이 세상에서 파에톤님을 대신할 사람은 없어. 하지만 네 마음은 이해해. 사실 너도 파에톤님 팬인 거지? 그래서 파에톤님을 인생의 목표로 삼고 그분처럼 되려는 거잖아. 이런, 파에톤님 이야기만 나오면 멈출 수가 없다니까. 설마 당신이 바로 파에톤님? 말도 안 돼! 그럴 리 없어. 하지만 이런 일을 해낼 수 있는 건 파에톤님 뿐인데. 물론 당신은 뛰어난 로프꾼이고 좋은 사람이지만 정말 당신이 파에톤님이야? 말도 안 돼. 파에톤님, 그러니까 저는 파에톤님의 오랜 팬이에요. 세상에, 계속 파에톤님 곁에 있었는데 전혀 몰랐다니. 정말 꿈만 같아. 당신, 아니지? 파에톤님, 사인해 주실 수 있나요? 같이 사진도 찍어주세요. 그리고 또...
뭐든 다 해줄게. 그 전에 우선 공동에서 나가자. 네, 네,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흥분했죠.
우성을 만났으니 흥분할 만도 하지.
파에톤님, 제가 꼭 지켜드릴게요. 파에톤님, 어떠세요? 힘들진 않으세요? 조금 쉴까요? 목마르시진 않으세요? 배는요? 뭐 좀 드실래요? 신경 써줘서 고마워. 난 괜찮아. 제가 파에톤님 곁에 이렇게 오래 있다니. 파에톤님이 없는 곳에 가서 숨 좀 쉬어야겠어요. 안 그러면 행복 농도 초과로 죽을지도 몰라요.
그럼 비비안, 저와 함께 가시죠.
그래, 그래.